굴곡 많은 삶을 살아온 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아들 박지만 씨가 오늘 16살 연하의 변호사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식장은 과거 3공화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했습니다. 최선호 기자입니다.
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세 자녀가 나란히 섰습니다. 새 신랑 지만 씨를 가운데 두고 혼주인 한나라당 박근혜 대표와 서영 씨 두 누나가 하객들을 맞았습니다. 조촐한 가족 행사를 원했지만 현직 정치인들과 학계, 연예계의 유명 인사들까지 2천여 명의 하객이 줄을 이었습니다. 특히 김종필 자민련 전 총재와 박태준 전 총리 등 과거 30 시절 핵심 인물들이 총 출동했습니다. 중매로 만난 신부 서양희 씨는 올해 30살로 현직 변호사입니다. 주례사에 이어 흑백 사진으로 양가 가족사를 재구성한 영상물이 상영될 즈음 예식장 분위기는 숙연해졌습니다.
돌아가신 부모님은 참석하실 수 없지만 저 하늘나라에서 더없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비극적인 부모의 죽음, 그리고 끈질겼던 약물의 유혹까지 절대 권력자의 외아들에서 이제는 중소기업 대표가 된 지만 씨는 파란만장했던 개인사를 딛고 새로운 출발선에 섰습니다. SBS 최선호입니다.